관계를 했을 때 느낌은 슬라임 같은 거에 손가락을 이렇게 집어넣는 느낌이라는 피드백을 받았었고, 느낌이 난다는 얘기를 해서, 그리고 비비브 시술 후에 느낌 어떠셨나요?
저는 솔직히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질 점막이 처음에 좀 부풀어 오른다고 우리가 설명을 드리는데 맞아요.
맞아요. 붓는 느낌이 나죠.
근데 저는 그 질 점막이 붓는다는 느낌이 좀 처음에 느껴지기는 했었고, 그게 좀 일주일 지나면 꺼지잖아요.
네.
꺼진 다음에 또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씩 변화가 있기는 있구나, 그런 것들을 사실은 몸소 체험했습니다.
저는 사실 이거 실험을 꼭 해보고 싶어가지고 사실 시술한 날부터 이렇게 시리얼하게 관계를 쭉 해봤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렇게 내가 막 아주 드라마틱하고 와 진짜 좋아서 죽을 것 같아 막 이런 느낌은 솔직히 아니었고, 환자분들한테도 저는 이거는 상담하면서 늘 얘기를 드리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파트너한테 늘 물어봤죠. 나 이거 실험해봐야 되니까 당신의 느낌을 나한테 얘기해줘야 된다고 저희 남편에게 얘기를 하고, 사실 저는 시리얼하게 관계를 해봤습니다. 관계를 했을 때 느낌은 슬라임 같은 거에 손가락을 이렇게 집어넣는 느낌이라는 얘기를 피드백을 받았었고, 착 달라붙는 느낌이 난다는 얘기를 해서 제가 이런 얘기를 내 파트너가 하더라고 이제 시술한 환자들에게 이런 느낌이 날 거다라고 설명을 했을 때 환자들이 주는 피드백도 거기에 굉장히 유사하다고 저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저는 약간 반대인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제가 더 만족감이 컸던 것 같아요. 그 전후로 해서 이제 상대방도 약간은 다른 것 같다, 그렇지만 이렇게 디테일하게 표현하진 않았던 것 같고, 근데 내가 느낄 때 확실히 나는 전과 후가 다른 것 같아서 저는 환자분들한테 그 면으로 좀 더 많이 설명을 드리기는 해요.
초반 일주일은 바로 이게 막 부드러워지거나 건조증이 해결이 된다거나 그러지 않고, 일주일간 오히려 되게 부어있는 데다가 약간 건조한 느낌을 줘서 사실 첫 일주일간은 별로인가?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약간 건조한 편이라 시술하고 일주일 후부터는 그 건조함은 확실히 해결이 많이 돼서 되게 좋은 것 같았고, 수술을 하지 않는 한은 어떤 시술을 한다고 해서 막 와, 너 진짜 예뻐졌다, 얼굴에 뭐 했니? 막 이런 거는 솔직히 사실 허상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비비브를 이제 환자분들한테 많이 설명을 드릴 때 드리는 말씀은, 이렇게 꾸준히 받았을 때 안 받은 분하고 그 나이대가 됐을 때는 확실히 차이가 있을 거다. 우리가 꾸준히 얼굴 관리한 사람한테 사실 못 이기잖아요. 그거랑 똑같다고 얘기를 되게 많이 드리기는 합니다.
그러면 이 비비브 시술이 사실 1년 이상 지속된다고는 하는데 결국은 반복 시술을 받아야 효과가 지속될 수 있을 텐데요. 또 받을 것인가요?
저는 1년에 한 번씩 하고 있어요. 지금도 이제 1년에 한 번씩 하고 있는데 결국에 <laughs> 안티에이징의 끝은 없잖아요. 피부과나 성형외과에서는 그런 얘기 잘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는 이제 회음 성형을 하고 있는 병원이다 보니 이런 경우에 환자분들이 오셔서 한 번에 끝내주세요, 선생님. 저는 한 번에 끝나는 시술을 원해요 라고 얘기하시는데 사실 그 어떤 수술이나 시술도 안티에이징에 관련된 것은 한 번에 끝나는 게 사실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꾸준히 비비브 시술을 받으면 나이가 조금 더 들었을 때 뭐 요실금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약간 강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1년에 한 번씩 시술을 받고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그냥 반복적인 시술은 도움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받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비비브를 한마디로 하자면?
안티에이징을 위해 꾸준히 받으면 좋을 시술.
수술을 대체하기에는 최고의 옵션.
비비브를 고민하고 있는 환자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한마디?
여자 의사들도 많이 받는 시술이니까 너무 고민만 하지 마시고 한 번쯤은 해볼만 합니다. 병원에 와서 상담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질타이트닝 시술이 낯설고 무서울 수 있는데요. 생각보다 불편하지 않은 시술입니다. 한번 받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